기도하겠습니다. 주일 회개 기도. 예배를 드리는 가운데 십자가 보혈의 능력으로 나와 우리 조상들 남한과 북한의 모든 죄를 씻어주소서. 죄로 인한 모든 사단의 참소, 영향력이 사라지고 예수님의 거룩하심이 우리 가정, 기업, 교회에 머물게 하소서. 마음으로, 눈으로, 손으로, 발로, 입술로 지었던 모든 죄가 생각나게 하시고 주님께 회개 기도를 올리게 하소서. 죄가 무엇인지 알 수 있도록 성경을 가까이 하여 읽고 이해하고 회개할 수 있도록 도와주소서. 설교 말씀을 졸지 않고 집중하여 들을 수 있도록 도와주소서. 한 주간의 세상에서의 삶이 거룩할 수 있도록 준비하게 하소서. 월요 미셔널 컴퍼니를 위한 기도. 예수님이 주인 되시는 선교적 기업들을 세워주셔서 비즈니스 기반으로 빠르게 마지막 시대 선교 사역을 진행하여 주옵소서. 직장인들이 복음의 신을 신고 전 세계를 다니며 복음을 전하게 하소서. 직장을 구하는 자들이 있습니다. 좋은 기업, 좋은 사람들과 만남의 축복 주소서. 직장 생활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주님의 지혜와 하늘의 능력, 마음의 평안 주옵소서. 업무하는데 집중할 수 있는 마음과 회사에 기여할 수 있는 좋은 실적 주소서. 리더십들 대표와 임원진들을 통해 회사를 지혜롭게 경영하여 주소서. 업무하는 온오프라인 공간을 예수님의 보혈로 덮어주소서. 동료들과 신뢰하고 연합할 수 있는 한마음 주시고 지혜롭고 따뜻하게 소통하게 하소서. 동료 관계와 실적 압박으로 스트레스 받는 중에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기쁨과 사랑과 지혜로 채우시고 건강 주소서. 행복한 직장 생활 되게 하소서. 예수님, 대한민국 기업들을 축복하소서. 화요 가정을 위한 기도. 예수님, 우리의 가정의 주인 되어 주셔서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고 평안으로 다스리소서. 성령님께서 입술을 주관하여 주셔서 회개 기도하게 하시고 이를 통해 모든 죄악, 우상숭배, 마귀 미움, 다툼, 시기 질투, 음란이 떠나게 하소서. 예수님처럼 서로 사랑하게 하소서. 구독자님들 가정마다 십자가를 세우시고 가족 간 장벽을 허물게 하소서. 대화를 통해 가족 구성원을 이해하고 서로를 격려하는 가정이 되게 하소서. 양육과 돌봄이 이루어지는 건강한 가정 되게 하소서. 가정마다 예배와 기도가 회복되어 믿음의 명문 가문으로 세워주소서. 환우들의 건강 지켜주시며 날마다 강건케 하옵소서. 수요 영적 성장을 위한 기도. 하늘의 문을 여는 기도에 영을 부으소서. 우리의 기도의 지경이 넓어지게 하소서. 성령의 내주하심 가운데 기도하게 하소서. 말씀과 기도를 가까이 함으로 성령의 역사를 체험하고 믿음이 성장하게 하소서.
교회 주일 예배 자리를 지키고 공동체와 함께 기도하고 봉사하는 선한 마음 주소서. 개인적인 부르심과 사명을 깨닫고 일상을 잘 감당하는 삶을 살게 하소서. 헌신하는 중에도 틈틈이 겸손하게 쉼의 시간을 갖게 하소서. 범사에 감사하는 삶을 살게 하시고 고난 중에라도 기뻐하며 감사하게 하소서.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 허락하소서. 시험에 들지 않게 하시고 죄를 멀리하게 하소서. 개인적 은사와 부르심을 믿음으로 간구합니다. 마지막 시대를 섬길 수 있도록 많은 이들에게 구하는 모든 은사를 부어주소서. 사랑, 믿음, 지혜, 지식, 신용, 축사, 예언, 방언, 통변, 영분별, 투시, 중보기도, 섬김, 권면, 구제, 찬양, 순교, 건강, 리더십, 목양, 교사, 선교, 비즈니스. 세상의 성혁명 메시지를 교회가 거절하게 하소서. 시니어 세대들이 영적으로 깨어 나라를 위해 기도하게 하소서. 청년 세대들이 바쁜 직장, 가정생활 가운데 예배생활을 지켜주소서. 자녀 세대들을 영적으로 깨워주시고 회복시켜 주옵소서. 목요 세계 복음화와 선교를 위한 기도. 북한 국민들을 축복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려주소서. 우상 숭배를 회개하고 하나님을 예배하게 하소서. 대한민국 교회가 성혁명에 무너지지 않게 하시고 거룩한 선교 사명 잘 감당하게 하소서. 이스라엘의 평안을 허락하시고 하나님의 눈동자처럼 보호하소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게 하소서. 러시아, 중국, 북한, 이란 어둠의 연합 중에도 하나님의 자녀들을 모아 빛 가운데 거하게 하시고 지켜주소서. 다니엘과 같은 기독교인들이 정치, 기업, 가정의 리더십으로 세워지게 하소서. 이들을 통해 성혁명으로부터 헌법이 거룩하게 지켜질 수 있게 하소서. 복음을 아직 듣지 못한 미전도 종족들에게 빠르게 성경을 보급해 주시고 말씀을 듣게 하소서. 선교사들의 인권, 물권, 영권을 공급해 주시고 늘 안전하고 건강하게 하소서. 복음 전하는 지혜와 열매를 부어주소서. 선교사들의 사역을 돕는 재정, 거룩한 비즈니스 선교에 바람이 불어오게 하소서. 마지막 시대 선교 사역을 마무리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능력이 비즈니스 생태계 전반에 임재하소서. 금요 성읽누 채널을 위한 기도. 채널을 통해 말씀을 전하는 가운데 복음의 능력이 시청자들에게 전달되게 하소서. 복음의 능력을 누릴 뿐 아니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복음을 전달하는 거룩한 일을 하게 하소서. 말씀을 읽고 분별하는 지혜를 시청자들에게 부어주소서. 많은 사람들이 말씀 읽는 기쁨을 누릴 수 있도록 채널을 사용해 주소서. 채널 운영자 평강에게 성령 충만과 건강을 허락하소서. 구독자들이 늘 평안하고 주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가게 하소서. 토요 기도. 오늘도 주님의 은혜 가운데 성실하게 하루를 살아가게 하소서. 내일은 예배드리는 주일입니다. 일찍 잠자리에 들고 주일 예배 시간에 일찍 도착할 수 있도록 준비하게 하소서. 거룩하고 정결한 마음으로 예배를 준비하게 하소서. 예배 드릴 때 갖춰 입을 정갈한 옷과 주님께 드릴 예물도 두 손에 미리 준비할 수 있게 하소서. 만남의 축복 주셔서 믿음의 공동체에서 선하고 아름다운 교제가 있게 하소서.
개인적인 기도 제목을 나누며 함께 기도하게 하소서. 한 주를 돌아보며 회개 기도 제목이 있다면 주님 앞에 아뢰 수 있게 하소서. 우리 친인척 가족들이 모두 주일 예배드릴 수 있는 은혜를 부어주소서. 지금도 살아계시고 역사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